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세례 요한의 질문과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이 나오게 되고요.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회개가 없는 마을에 대한 예수님의 심판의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유명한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예수님께서 심으로 요청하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오늘 여러분 주님이 주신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오늘 저 여러분들 말씀으로 오늘 나에게 역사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회복되시고 일어나시고 주님이 여러분의 생명을 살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여러분 제자들을 보내, 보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지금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이 그 세례 요한이 그, 그 당시 유대인의 왕이었던 헤롯 왕의 잘못에 대해서 책망함으로 말미암아 헤롯 왕의 미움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헤롯, 지금 여러분 세례 요한이 지금 감옥에 있는 가운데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 가운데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면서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 여러분 잘 들어보시죠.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여러분들 이상한 말씀처럼 보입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여러분 예수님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는 거냐면 정말 예수님 당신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 맞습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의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세례 요한이 그동안 여러분 어떤 사람이었죠? 그동안 우리는 마태복음 말씀도 그렇고 통해서 그렇고 주일날 마가복음 말씀 통해서 그렇고 우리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기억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정말 세례 요한은 말씀을 전할 때 불이 있었던 사람이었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죄를 회개하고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데 너무도 귀하게 쓰임받은, 그리고 여러분 세례 요한을 보면 복음서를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보면서 어린 양을 보라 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신 걸 믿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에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는 것도 보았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이요 예수님을 의심해요. 한마디로 여러분 예수님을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 이상한 느낌도 들지만 그러나 이 세례 요한의 입장이 내 입장이라 생각하면 세례 요한의 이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여러분 그리스도인 것에 대해 오해한 것에 대해서 여러 성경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건 제가 매일 말씀 기도 때 나눠드리도록 하는 걸로 하고요. 그 중에 가장 건강한 해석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세례 요한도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세례 요한이 지금 어디 있다 그랬죠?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 여러분들 감옥이 어떤 곳이죠? 감옥은 여러분들 캄캄하고 습기차고 춥고 고문을 받고 제대로 먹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여러분 사람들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이 감옥에 있는 시간이 오랫동안 계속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세례 요한은 여러분 순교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은 여러분 언제 자기가 죽을 줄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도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내가 한때 물론 성령 충만하고 주님도 확신하고 그러면서 나아갈 때도 있지만 내가 처한 환경과 상황이 고난이 계속 지속되면 계속 지속되고 환경적인 여러분들 그 어려움들이 계속 여러분들 생기다, 생기다 보면 사람은 누구나 의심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마귀가 그걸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신앙적인 회의를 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이 여러분 사람이라는 걸 생각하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도 말입니다. 이 강단에서는 여러분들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로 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자들도 강단에 내려와서 삶의 자리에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계속 지속되고 그것이 풀려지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들이 계속 생기면요, 여러분 목회자들도 여러분들 회의를 품는 것을 봅니다. 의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똑같아요. 성도님들도 아무리 믿음 좋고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다 할지라도 지금 내 삶에 어떤 고난이 생기고 그것이 계속해서 여러분 오래 지속되면 사람은 누구나 마귀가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버립니다. 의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세례 요한이 여러분들 바로 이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저는 오늘 말씀이 참 위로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세례 요한의 이런 의심에 대해서 예수님은 책망하지 않습니다. 꾸짖지 않으세요. 우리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마음을 여러분 알아주시고 이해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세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 책망하지 않아요. 그 마음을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지금, 지금 내게 어떤 환경적인 악조건이 계속 동안 지속되고 풀리지 않는 것 같아서 심지어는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심지어는 주님을 믿는 믿음까지도 흔들리고 회의가 드는 분들이 있습니까? 물론 마귀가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공격하죠. 마귀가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 믿음을 흔들고 의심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통해서 주님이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이 그런 마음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런 고난으로 인해서 환경적인 악조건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그것이 지속됨으로 너무 힘들어하며 믿음까지 흔들리는 우리를 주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오히려 세례 요한을 칭찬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한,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한 여자가 낳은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히려 칭찬을 해주세요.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우리는 연약해서 의심하고 신앙적인 회의를 품을 때도 있지만 우리의 의심보다 우리 주님의 사랑과 긍휼은 더 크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에게 결국엔 예수님의 처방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특별히 내 삶에 어떤 고난이 계속 생기고 특별히 어떤 문제가 계속 해결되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되면 여러분 사람인지라 흔들리고 그럴 때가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 성경은 말합니다. 이때 주님이 우리를 살리는 방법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하고 예수님을 여러분 의심하자 예수님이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잘 들어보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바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은 어느 말씀이냐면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게 되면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고 갚아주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신다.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삼십오 장 또 이사야 여러분 그 육십일 장에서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씀이 지금 예수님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의심에 대해서 주신 처방은 뭐예요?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알려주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성경을 보면 그때부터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의심했다는 말씀이 없고 결국엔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사명대로 순교로서 삶을 가장 아름답게 마쳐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도 의심이 생길 때요, 아실 것이 있습니다. 그때 의심을 이기는 방법은 바로 주님께 말씀을 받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의심을 다시 여러분들 이기게 하시고 여러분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견고한 믿음으로 붙들게 하시는 거예요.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이 여러분들 내 믿음을 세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의심이 생기고 여러분 그 그래서 신앙이 흔들릴 때 여러분 물론 우리 주님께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고난을 풀어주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좀 이따 이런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꼭 이 내게 있는 문제가 해결이 되고 고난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어떤 강력한 역사가 임해야지만이, 기적만이 임해야지만이 여러분 믿음이 회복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꼭 우리가 기억할 거, 성경은 말씀이에요. 어떤 체험과 기적이 내 믿음을 세워주지 않습니다. 그건 완전한 믿음을 세우는 방법이 아닙니다. 복음서가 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 무리도 얼마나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어요. 기적을 경험했어요. 이적을 경험했어요. 체험했어요. 근데 어느 한순간에 여러분 예수님 떠나버리잖아요. 이 성경은 구약과 신약에서 계속해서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꼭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말씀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이 나에게 과거에 주셨던 말씀, 약속의 말씀 붙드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받아야 사는 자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들, 여러분 출애굽 광야에 있을 때 어제 하나님께 받은 만나로 살지 못하잖아요. 오늘도 하나님께 새로운 만나를 받아야 살 수 있는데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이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약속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말씀이에요. 우리는 한마디로 어떤 존재냐면요, 매일 순간 매 순간 하루하루 맨날 주님, 매일매일 주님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받을 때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해 보세요. 어제는 어제 말씀대로 살았죠. 주일날은 또 주일 말씀대로 산 거예요. 오늘은 또 오늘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과거의 말씀 가지고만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언제나 새 말씀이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중에 지금 내 삶의 어떤 환경적인 악조건, 고난과 문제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고 심지어는 주님 정말 살아계신 거 맞아, 주님 나 사랑하는 거 맞아 하면서 믿음이 흔들리는 분들이 있다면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 말씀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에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두 번째로 오늘 주님이 그런 말씀을 주세요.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 없는 분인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이 그런 마음 주세요. 마치 세례 요한처럼 지금 환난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고 그런 분들에게 오늘 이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장 사 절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사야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맹인이 보고요, 못 걷는 사람이 걷고요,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요, 못 듣는 자가 듣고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면서 예수님께서 약한 자들의 생명을 살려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 예수님이 지금 저 여러분들 마음 안에 계십니다. 마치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이사야 말씀이 이루어져서 예수님이 지금 약, 그 당시에 약하고 병든 자들의 생명을 살리셨어요. 오늘 마치 이 말씀이 주님이 저에게 그렇게 어제 밤부터 자면서 저에게 주님이 계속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바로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이사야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 예수님이 지금 바로 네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들 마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성도들 가운데 영적으로 또 몸과 마음으로 지금 삶에 있어서 지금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리라. 여러분들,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신 예수님이 오늘 요한에게 말합니다. 생명을 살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지금도 너희들의 생명을 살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꼭 붙들고 지금 내가 영적으로든 몸과 마음이 병들어 있든 내 가정과 직장이 어려운 가운데 있다면 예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유명한 말씀이죠. 예수님이 여러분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자, 우리 성도님들 중에 요즘에 아마 그러신 분들 꽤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쉬고 싶다. 정말 쉬고 싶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도 좀 다 내려놓고 그냥 다 쉬고 싶다. 정말 어디 가서 한동안 좀 푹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주님이 그런 분들이 있다면 또 한편으로는 그런 쉼의 은혜도, 그런 환경적인 쉼으로 누리는 은혜도 주시기를 바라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쉼만 바라시면 평생 우리는 안식과 쉼을 못 누립니다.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들 어느 일정 기간 그 부분만 쉼을 잠깐 누려도 또 다시 우리에게는 일상의 삶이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치열한 삶의 현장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어떻게 쉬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우리에게 물론 어떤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그 삶의 현장에 사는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쉼을 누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사실 이것은 현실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고 우리의 삶은 늘 치열한 가운데 여러분 문제와 고난과 시험의 연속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쉼을 누리는 방법이 나옵니다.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정한 쉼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셔야 돼요. 여러분, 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쉼일까요? 여러분, 저는 제가 특별히 쉼을 누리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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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가 있습니다. 바로 저희 부모님 댁에 갈 때 저희 어머니를 만날 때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저를 보면 늘 쉬라 그래요. 제가 자고 싶으면 마음껏 자라 그러고 저를 일을 시키질 않아요. 뭐 음식해라, 설거지해라, 도와줘라 하나도 하지 않아요. 늘 목회하느라 수고하고 애쓴다는 걸 늘 알기 때문에 늘 저희 어머니는 제가 부모님 댁에 가면 너 무조건 쉬어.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정원아? 그냥 그리고 제가 그냥 마음껏 쉬어도 뭐라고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왜 그렇죠? 어머니는 저를 사랑하시거든요. 누구보다도 저를 사랑하시거든요. 오늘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너희들 내 안에 와서 쉬어. 얼마나 힘들어. 내 안에 와서 쉬어. 이렇게 말한 건 바로 예수님이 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의 두 가지 성품이 나옵니다. 바로 뭐죠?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요. 마치 여러분 우리의 어머니들이 나를 쉬게 하려고 우리 어머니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서 내 자녀들 어떻게 하면 쉬게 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도 여러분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셔서 저 여러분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쉼을 누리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진정한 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어떻게 쉬는 거예요? 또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의 모든 짐을 다 내려놓고 그냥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한 가지를 더 말씀하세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한마디로 예수님이 당신의 멍에를 지래요. 바로 당신의 짐을 지래요. 여러분 진짜 쉼을 줄 거면 너희들이 짐 다 내려놓고 그냥 내 안에만 가만히 있어 이렇게 말씀할 텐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멍에는 나의 멍에를 매겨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너 내 멍에를 매라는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 쉬라고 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주님의 짐을 멍에를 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의 진정한 여러분들 우리가 쉼을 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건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세요. 내 짐은 가볍다 그래요. 바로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체가 진정 예수님 안에서 쉼을 누리는 길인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사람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 안 하면서 저 사람 사랑 안 할래요. 용서 안 할래요. 끝까지 저는 순종하지 않고 버텨있으면 그때 우리는 쉼 못 누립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요. 순종만 하겠습니다. 결단해요. 그러면 예수님이 나를 다스려주셔서 진정한 우리의 쉼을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지금 쉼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근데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너희들 내 안에 와서 쉬는데, 그것은 바로 뭐예요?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길을 가는 게 진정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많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는 주님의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삼 절 사 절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여러분이 같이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들 혹시 믿음이 흔들리고 내게는 고난과 풀리지 않는 어려움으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고 심지어는 의심까지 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에 주님, 내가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내 믿음을 세워주시옵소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셨사오니 주여 이 시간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늘 믿음을 하나님 견고하게 다시 세우는 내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나의 믿음을 세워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믿음을 세워주옵소서. 오늘 세례 요한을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워주신 주님, 우리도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말씀으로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세웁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의심을 떠나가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지금 믿음이 흔들리고 심지어는 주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믿음이 흔들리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옵소서.
믿음을 세워주옵소서. 말씀으로 나를 세우소서. 어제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 오늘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의 믿음을 세워주옵소서. 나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시 한번 견고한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진정 하나님 믿음으로 사는 자 주님 앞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맹인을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같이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예수님이 바로 이 말씀, 약하고 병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예수님이 지금 오늘 저 여러분들 안에 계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당하고 환난당하고 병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주 예수님이십니다. 주 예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셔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예수님, 나 자신도 그렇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도 그렇고 지금 하나님 영적으로 무너진 이들 하나님 예수님 살리시옵소서. 예수님 살리시옵소서. 또한 우리 자신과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몸과 마음이 병든 이들을 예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을 주 예수님 살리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오니 예수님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갚아주시옵소서. 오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자, 우리 같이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쉼을 누리기를 정말 원하시는 분들 오늘 진짜 쉼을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내가 이 시간 예수님 품 안에 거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셔서 나를 품에 안아주시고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쉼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멍에를 매므로 말미암아 진정한 쉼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마지막으로 첨을 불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